2019년 6월 23일 성강 소식입니다. 2019년 성서대학 비정규과정 성광교회 교역자와 함께하는 특별 세미나 제1강 하나님의 이름이 6월 30일 주일 오후 2시 30분에 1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강사는 이왕규 목사입니다. 교회 학교와 함께하는 청소년 성경 일독 세미나가 7월부터 9월까지 석 달간 있습니다. 7월 6일 토요일 오후 7시에 지하 예배실에서 첫 모임을 갖습니다. 문의는 윤혜경 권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청장년이 함께하는 카자흐스탄 단기 선교가 7월 1일 월요일부터 13일 토요일까지 있습니다. 후원을 위한 기도카드 배부와 선교 저금통 회수가 6월 30일 주일까지 교회 앞마당에서 있습니다. 행사 모임 안내입니다. 성서대학 1학기 종강 예배가 오늘 오후 2시 30분에 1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제11차 새가족 성경공부반을 모집합니다. 7월 7일 주일에 개강하며 문의는 교회 사무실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족 공동체 예배 1학기 방학을 7월 5일 금요일부터 8월 30일 금요일까지 가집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환경과 에너지를 생각하는 여름 정장 기간이 9월 8일까지 있습니다. 전국 남성교연합회 창립 37주년 감사 예배와 평신도 영성 세미나가 6월 29일 토요일 오전 11시에 대전 도마동교회에서 있습니다. 문의는 최정한 안수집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금요 축복기도회가 6월 28일 오후 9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10대 가족 공동체의 특송이 있습니다. 오늘 방문하신 분들과 등록한 지 4주 이내 되신 분들 중 1, 2, 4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3층 행복한 카페로, 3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지하 회의실로 오셔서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6월의 추천 도서는 박호정님의 하나님의 집이 되라입니다. 박선희 집사의 모친께서 소천하셨습니다. 따뜻한 위로를 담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가정입니다. 오늘 식사봉사는 8대 가족과 4854 남성교회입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앞에 비치된 등록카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에 안내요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강 소식이었습니다.